다이어트를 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먹는 양보다 더 많이 움직이면 됩니다. 섭취한 칼로리보다 더 많은 칼로리를 사용하면 되는 것이죠. 이론만 생각해보면 못할 게 없습니다. 조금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하면 되는 거죠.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방법은 뇌를 속이는 다이어트입니다. 특히 이 방법은 우리의 눈을 속입니다. 바로 작은 그릇으로 먹기입니다. 이 방법은 유명한 착시인 델베프 착시에 기반하고 있습니다. 세 개의 검은색 원은 모두 동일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가운데 있는 검은 원이 좌우에 있는 두 개의 검은 원보다 크게 보이죠. 이유는 중심원을 둘러싸고 있는 주변원 때문입니다. 우선 왼쪽에 있는 그림에서는 주변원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매우 큽니다. 따라서 일종의 대비 효과가 발생합니다. 큰 원이 주변에 있으니 내부에 있는 원 크기가 상대적으로 작아 보이는 것이죠. 이에 반해서 가운데 그림에서는 주변원의 크기가 상대적으로 작습니다. 주변원의 크기가 작아 중심원과의 크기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으면 방금 언급했던 대비 효과 대신 동화 효과가 발생합니다. 즉 가운데 중심원의 속성이 주변원에 비슷하게 지각되는 것입니다. 위의 그림에서는 검은 원의 크기가 주변원의 크기에 동화되어 실제보다 더 크게 지각되는 것입니다. 여기서 주변원을 그릇, 중심원을 음식물이라고 생각하면 작은 그릇에 먹기 다이어트가 이해될 것입니다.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실제 심리학 실험으로 검증까지 한 내용입니다. 밴 이터선과 완싱크는 실제로 큰 그릇과 작은 그릇에 동일한 양의 스프를 담은 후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어떤 그릇에 있는 스프의 양이 많은지를 판단하도록 하였습니다. 참가자들은 작은 그릇에 담긴 스프의 양이 더 많다고 보고하였습니다. 같은 양의 음식일지라도 큰 그릇보다 작은 그릇에 담아 먹으면 포만감과 다이어트를 둘 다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우리의 주변에 심리학은 이렇게 여기저기 숨겨져 있습니다. 한번 여러분의 주변에서 이런 심리학의 비밀들을 하나둘씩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